개인적으로 잠언 십육 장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입니다. 모든 성경이 다 하나님 말씀이고 또한 잠언의 모든 말씀이 구구절절 다 인생의 큰 지침이 되는 격언들입니다만 특히 이번 장은 그 진수들만 골라놓은 것 같은 느낌을 받죠. 그건 이 십육 장이 가진 독특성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이 장은 일명 여호와의 잠언이 주를 이루고 있죠. 물론 이제까지의 잠언들 모두 그 근본엔 여호와 신앙이 자리하고 있지만 이번 장처럼 여호와의 존재를 직접적으로 표현한 장은 없었습니다. 특히 이번 장의 첫 단락에 해당하는 일 절에서 구 절 사이엔 여호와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없는 절이라곤 팔 절 딱 한 절뿐이죠. 게다가 이 십오 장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다는 사람의 계획으로 시작하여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다는 여호와의 결정으로 마쳐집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극히 종교적인 삶을 사는 제 입장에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 표현이 들어있는 잠언에서 더 강한 인상을 받은 것일 테고, 그래서 일명 은혜 충만하게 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여호와에 대한 직접적 표현 때문에 이 장을 좋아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 장엔 제가 늘 마음에 두는 말씀이 있죠. 십팔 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엔 여호와에 대한 직접적인 표현이 들어있지는 않지만 사실 오 절에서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하였으니 이 역시 여호와의 잠언의 맥락으로 볼 수 있는 거겠죠. 아무튼 이번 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요약하면 아무리 우리가 훌륭한 계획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 성취할 수 있다는 뜻으로, 따라서 모든 인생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해야만 함을 잊어선 안 됩니다. 오늘 경청하여 들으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십육 장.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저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시어서 항상 겸손한 마음과 자세로 인생길 걷게 하옵소서. 마음 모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